이 외딴 마을 주민들이 가장 가까운 상점에 가려면 가파른 산을 몇 시간 동안 걷고 위험한 강을 건너야 합니다. 코스타리카의 원주민 카베카 부족의 삶은 고단하기 그지없습니다. 이 부족은 재림교회가 접근하지 못한 미전도 종족 중 하나입니다. 지형이라는 물리적 장벽 외에도 언어와 문화적 차이도 또 다른 도전입니다.
Todo es difícil, es difícil, no es fácil, ¿verdad?
어, 모든 것이 어렵습니다. 어, 쉬운 일이 하나도 없어요.
Algunas no les gusta, no les gusta, ¿verdad?
어떤 사람들은 대놓고 복음에 대한 거부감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La gente que no le gusta el evangelio.
바베카 사람들은 폐쇄적이며 외부의 영향을 잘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알세니오는 카베카 부족의 몇 안 되는 재림교인 중 한 명입니다. 그는 마을을 방문한 한 선교사로부터 재림 기별을 듣고 침례를 받았습니다. 최근 알세니오는 동족들 사이에서 신앙그룹을 시작하기 위해 글로벌 미션의 개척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알세니오는 인근에 있는 부리부리 부족 목회자인 알바로에게 멘토링을 받고 있습니다. 알바로 목사님은 그 지역의 작은 재림교회를 목회하고 있습니다. 알세니오는 이미 카베카 언어를 구사하고 관습을 잘 알지만 새로운 세계관을 공유하는 것은 여전히 어려운 일입니다. 알세니오는 그리스도의 방법을 본받아 각 가정을 방문합니다. 이를 통해 조금씩 사람들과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었지요. 몇몇은 그의 신앙에 대해 묻고 성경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중 한 명인 아나는 알세니오와 정기적으로 성경을 공부하며 때로는 사람들을 집으로 초대해 소그룹 모임을 갖기도 합니다.
Entonces fuimos, recibieron la puerta y nosotros hicimos leyendo la palabra, orando, y ellos bien, entonces ya ahorita ellos abrieron su lugar para que nosotros siempre haciendo el grupo pequeño.
어, 아나의 집에 가서 말씀을 읽고 기도했더니 가족들이 매우 좋아했어요. 이제 그들은 우리가 소그룹으로 모일 수 있도록 집을 개방해 주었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여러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침례를 받았습니다. 그 열기가 너무 뜨거워 국제 마라나타 봉사단에서 교회를 건축해 주었습니다. 이날 카리브해 코스타리카 미션의 재림교회 지도자들은 알세니오와 마을 주민들을 돕기 위해 아드라의 후원을 받아 음식을 가져왔습니다. 이들은 교회에 모여 짧은 예배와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런 다음 알세니오의 집에 모여 음식을 즐겼습니다.
코스타리카 건너편의 중앙아메리카 삼육대학에는 멜빈이 재학 중에 있습니다. 멜빈도 알세니오와 마찬가지로 자신의 마을을 방문한 한 선교사 덕분에 재림교인이 되었습니다. 어, 저희 마을에 전파된 기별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이들에게 새로운 희망으로 다가왔습니다.
Pero al llegar el mensaje en mi comunidad, diferente, un mensaje de esperanza para
멜빈은 이 희망의 기별을 전해야겠다는 확신을 느꼈습니다.
perfectamente las cosas de Dios.
어, 저는 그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느꼈어요.
Para mí siento que fue un llamado de Dios
어, 가족과 지역사회, 어, 그리고 제가 아는 모든 이들에게 중요한 기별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부르심을 받아들였지요.
atender el llamado, porque vi que era un mensaje importante para mi familia, para mi comunidad y para todas mis personas, personas que conozco.
멜빈은 카베카족 최초의 재림교회 목사가 되기 위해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의 꿈은 재림교회 서적을 카베카어로 번역하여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멜빈과 알세니오가 코스타리카의 미전도 마을에 복음을 잘 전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카베카족 주민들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기도와 후원에 감사드립니다. 글로벌 미션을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Wekte hi este hi hi misión global de wekte.